아, 맞아? 응. 이리 와. 들어와.
얜 누구야?
연이야.
옆집 아이 같진 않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비경 언니의 막내 동생 최가율, 나이는 아홉 살입니다. 엄마가 바쁘니까 학교 끝나면은 미경 언니 집에 자주 와요.
지금 여덟 살 때 엄마 아빠랑 이혼을 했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네.
그러면 저 요 막내는 그러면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아... 아빠가 다른 그러면 그러진 않는데 이혼한 후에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요. 그러지는 않아요. 네.
아빠랑 엄마랑 또 만나가지고 난 친구예요?
네. 네.
하...
와, 이게 지금.
야, 이것도 참.
가끔 이혼한 이후에도 이렇게 관계를 이어가는 분들이 계시기는 합니다. 이혼 소송 과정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고 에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 와중에 또 그 상황에서도 아이를 낳으시네.
저 이모도 어린데.
그래서 아홉 살이면 애기지.
끌르 까꾸 끌르 끌르 까꾸.
조카가 아니라 동생 보듯이. 그러네, 귀엽다.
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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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르. 살짝 그때 당시에 사실 멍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엄마가 나온 건 줄 알았어요, 재영이를. 근데 알고 보니까 비경 언니가 나온 거예요.
아, 모를 수 있겠다.
여섯 살인데 저걸 이해했겠어? 그렇죠, 못했죠.
그때 이모라는 걸 몰랐어요, 그냥. 시간 많이 안 났는데 몇, 이제 시간이 며칠 지나고도 보현이 언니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그냥 아, 그랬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나중엔 어? 이, 이런 생각이.
야, 참 진짜 진기한.
왜? 왜 울어?
이 친구하고 저기 저 또 있죠. 지금 열네 살짜리 친구.
네.
언니들이 감시 잘해요, 진짜. 예?
네. 네.
그냥 없어? 왜 웃냐고.
왔다.
아이고.
언니.
어?
나 왔어.
맞아?
아, 올 때 또 데리고 오는구나, 조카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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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왔죠, 엄마, 엄마.
음.
다리도 왔어?
응. 왜, 왜 이제 왔어?
아, 재윤이 과자 사주느라.
과자 샀어, 이모가?
응. 우비도 벗으려고 하길래 내가 벗겨 갖고 왔어.
응.
굳이 자막을 저런 식으로. 예.
응.
아, 각자 조카를 돌보네.
자, 이게 이렇게 있어봐. 이샤. 얘나 나갔다 와. 오야, 나갔다 왔으면 씻어야지, 재윤아. 응, 깨끗이 씻어야지요.
어, 아, 엄마 왔죠, 엄마, 엄마, 엄마.
이제 바꾸는 거야.
언니, 닦이고 왔어.
닦였어. 수건은?
잘 닦였는데?
닦았어, 애기?
응. 언니, 근데 재현이도 내가 깨끗이 닦아줬잖아.
응? 어, 근데?
근데 현이도 깨끗이 닦아야겠지?
닦아달라는 얘기지?
응?
애 못 닦여?
응. 언니가 한 번만 해줘. 나 너무 힘들어. 내가 열심히 학교 갔다 오고 재현이도 데리고 왔잖아.
보현 씨 되게 애교가 많다.
응?
제가 보니까 더 난이도가 높은 거는 언니한테 좀 미루고.
아, 한 번만 해줘. 어?
봐봐, 가위로 내줄 알잖아. 한 번만 해줘.
첫 번째 동생이잖아.
응? 해주면 안 될까?
어, 안 돼.
제가 어린 나이에 아기를 낳아서 이제 씻기는 거는 잘 못해서 아기가 혹시나 제가 씻기다가 다칠까 봐 언니한테 살짝 이렇게 맡기고 싶어가지고.
음. 음. 제일 힘든 게 애들 목욕시키는 거.
미끄러지고 떨어질까 봐 겁나죠.
예, 두려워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예.
이모가 깨끗이 씻겨준대요, 난.
음. 이거는 애기는 아직 어려가지고 수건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고.
응. 왜?
왜냐면은 애기는 체온이 우리보다 약해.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덮어주면서 물을 뿌려줘야 돼.
응.
오.
응?
세게 하면 아이가 놀래. 이렇게
잘
음.
봐봐.
알려주네.
놀래.
응,
아.
이렇게 잡아줘야지.
동생한테. 저런 건 사실 엄마한테 배우는 건데 언니가 좋은 선생님이네.
배고파져. 재현아, 나 배고파. 고기 사줘. 혜연아, 나 고기 사줘.
<laughs> 귀여워.
아니, 너 돈 많잖아. 너 대치저금통에 막 천 원 넘잖아. 어, 만 원 넘을 거 아니야. 그거 겁나 많더만.
여긴 남매 같지 않아요? 이모 조카인데?
남매가 더 잘 어울려요.
가율. 응. 가율, 재현이 봐줘서 고마워. 알았지, 가율아?
아니, 자꾸 슈렉을 왜 외쳐?
지치겠다. 아무리 어려도 지치지, 저 정도면.
아, 피곤해.
그래, 피곤하겠다.
음.
언니, 바빠? 할 거 없으면 일로 잠깐만 와봐. 나랑 얘기 좀 하자.
뭔 말을 하고 싶은데?
응? 뭐야? 얘기해줘 그러놓고 왜 말을 안 해?
왜?
말을 해요.
내가 만약에 학교를 그만두면 어떡할 것 같아? 학교를 그만두면 어떡할 것 같아?
응? 너가 왜 학교를 그만두는데?
왜?
왜일까?
음, 학교는 애저녁에 갈 마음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음.
네가 왜 그만두려고 하는데? 그런 데 있어서.
솔직히 그러잖아. 학교를 다니면 애기한테 신경 쓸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
음.
아, 올 게 왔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보현이가 학교 가는 것도 힘들다고 했었고 가기도 싫어했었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짐작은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솔직히 언니는 네 실력이면 좀 아깝다고는 생각이 들어. 너가 아무래도 그래도 전교권에서도 상위권에 들기도 하고 근데 그걸 모든 걸 네가 다 포기를 한다고 하니까 좀 아까워, 네 실력이.
아, 공부 잘했구나.
그게 아까운 건 아니에요, 나한테.
학교 가면 애기가 자꾸 생각나고 그 자꾸 애기가 우니까 더 미치겠고 내 학업보다 애기가 더 중요한 거잖아.
아니야, 학업도 중요해.
학교를 다니게 되면 아이한테 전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학교를 그만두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큰일이네요, 정말.
저게 사실은 고딩 엄마들이 제일 큰 고민이거든요.
음.
학업을 병행한다는 게 참 어려우니까.
진짜 어렵지. 아.
나중에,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거든.
그래, 맞아.
응?
네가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어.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게 뭔데?
그냥 나도 언니처럼 이렇게 살고 싶어. 나와서.
독립하고 싶다고?
이거를 보는 모두가 나가, 나랑 똑같은 얘기 하게, 할 건데 차마 내가 얘기를 못한다. 방송에 나와서. 음.
그냥 알잖아, 솔직히. 그때 아빠 헤어지라고 한 거, 만나지 말라고 한 거.
아.
내가 말 안 하면 모르잖아. 내가 어디에 있고 누구랑 있는지. 그래서 독립하고 싶지.
독립을 한다고 해서 아빠가 안 무서울 것 같지? 아니, 더 무서워. 오빠가 엄마 보고 싶다고 했다고 그 열 살짜리 아이를 질질 끄시고 다니면서 지근지근 밟고 때리고 그렇게 맞아서 진짜 오빠가 진짜 석 달 동안 일어나질 못했어.
와, 이거. 이거 범죄 아니에요?
솔직히 언니는 두렵지, 그 사람이. 나도 그렇게 맞았으니까. 아버지한테.
아.
빗자루를 그냥 그 자리로 무사를 때린다든지 없어. 발로 밟는다든지 대가리를 쳐 박는다든지 그냥 머리 잡고 벽으로 친다든지 이거였어요. 그렇게 폭력을 하셨어요.
세상에. 여자.
아, 좀 피 터진 건데.
아, 너무 화가 나네요.
그 육, 칠 년은 아버지한테 맞고 살았으니까 진짜 악마를 본 것 같았어요. 사람이 아니라 진짜 괴물을 본 것 같았어요.
근데 그렇게 두려운데 솔직히 말할 용기가 안 나는 건 언니도 마찬가지죠. 말할 용기가 안 나는 건 언니도 마찬가지죠.
그치.
비밀이 나오나 보다.
사실 아버지 몰래 사 년은, 사 년이란 시간 동안 숨기면서 아이 아빠를 만났어요.
일단은 저기 헤어진 줄 아시는데 방송 이렇게 나와도 돼요?
네.
진짜 죽을 각오를 하고 결심을 하고 왔네요.
만약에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안다면 동생들한테도 그럴 거고 오빠한테도 그럴 거고, 가장 큰 건 저희 엄마한테 그 보복성이 있을까 봐 그게 좀 많이 무서워서 계속 숨겼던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근데 이거 하는 거 아빠가 나중에 봐서 그때는 어떡하려고.
그니까.
또 이거를 출연을 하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될 텐데
맞아.
예전처럼은 못할 테니까. 그래서 언니도 그래서 결심을 한 것 같아.
맞아요. 공론화 시켜서 못하게 막아야죠. 여러 사람이 합심을 해서.
음.
음.